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쌍절곤 잘하는 쌍잘입니다. 자, 오늘 할 수업 내용은 매우 <laughs> 어렵습니다. 매우 어렵습니다. 자, 무엇이냐? 자, 오늘도 방향전환이에요. 오늘도 방향전환 수업인데, 자, 저희가 그동안 방향전환 1, 2, 3단계를 했습니다. 그 1, 2, 3단계를 한번 싹 훑고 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자, 1단계, 2단계, 3단계 다 똑같아요. 다 똑같지만 그냥 조금 더 어려워진 것 뿐이고, 1단계 바닥에 임의의 선을 그어놓고 그 위에 섭니다. 1단계 같은 경우에는 정면, 후면, 좌우 측면을 고려해서 촬영입니다. 연습을 <laughs> 하시면 되고요. 자, 방향 전환을 할 때는 3번과 4번으로만 동작을 해요. 조금 더 정확히 얘기하면 1번, 2번, 3번, 4번 기본기 1, 2, 3, 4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3번 이 상태에서 왼쪽 잡고 오른쪽 잡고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저희가 수업을 내내 들었으니까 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빨리빨리 패스하겠습니다. 그래서 3번 왼쪽 잡고 이 상태에서 정면 보고 있다가 측면을 봐요. 측면을 보고 얘는 쭉 끌어옵니다. 쭉 끌어와서 뒤쪽으로 보내면서 가고, 다시 뭐 3번 혹은 4번 뭐 오른쪽 잡고 쭉 정면 보고, 그러니까 오른쪽 보고 쭉 끌어와서 3번 이런 식으로 회전수를 많이 가져가면서 방향전환 연습하는 방법이 1단계였고, 2단계는 아시겠죠? 여기서 잡고 회전 한 번에 넘어오는 거예요. 회전 한 번에 짠 넘어와서 4번, 그리고 잡고 넘어오자마자 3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른쪽 4번, 왼쪽 잡고 회전 한 번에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지하라서 먼지가, 공기가 안 좋은 거야 여기. 마음 습해. 아무튼 자, 그래서 1단계, 2단계를 보여드렸고, 3단계는 이 상태에서 자, 제자리 회전을 할 겁니다. 제자리 회전을 할 때는 자, 여기서 왼쪽을 잡아요. 왼쪽, 여기서 오른쪽 잡아요. 오른쪽 잡을 때 여기서 그냥 잡는 게 아니고 잡을 때 약간 힘을 주세요. 힘. 힘. 그리고 힘 하는 <clears throat> 힘을 이쪽으로 줄 거 아니니까 3번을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은 잡을 때 이렇게 힘을 줄 거고, 돌리고 있다가 이렇게 힘을 주겠죠. 그러면은 힘을 주는 방향으로 몸이 가게 돼 있어요. 돌리고 있다가 힘을 이쪽으로 주면은 이쪽으로 몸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돌리고 있다가 오른쪽을 잡으면 오른쪽으로 몸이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맨 처음에 잡죠? 잡으면 몸이 움직여요. 몸이 움직이고 몸이 뒤쪽으로 가겠죠. 뒤쪽으로 갔을 때 반대쪽 동작 3번, 4번 하는 게 아니고 반대쪽 동작은 스킵을 하는 거예요. 스킵을. 왼쪽 잡고 넘어와요. 넘어오겠죠? 넘어오고 이 상태에서 반대로 넘어가는 거예요. 슉 스킵 하는 겁니다. 아, 내가 얘기하고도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자, 오늘 할 기술은 뭐냐면, 오늘 이게 핵심이네요. 오늘 할 기술이 뭐냐면은, 자, 다른, 아마 한손 기본기 강화 강좌에 있을 거예요. 어깨 넣어 팔자 돌리기라는 기술. 자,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자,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예전에는 바꿔잡기, 뭐 던지고 받기, 뭐 방향전환, 뭐 어깨 넣어 팔자, 뭐 이런 식으로 기술이 딱딱딱딱딱 나눠져 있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섞입니다. 기술이. 기술을 섞어서 마치 비빔밥 만들듯이 고추장, 나물, 밥, 계란 후라이 따로 있었는데 이걸 섞은 거죠. 막 섞어가지고 이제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거죠. 그런 것처럼 기술을 섞으면 멋있게 변해요. 멋있게. 자, 그래서 어깨 넣어 팔자 돌리기. 자, 하실 줄 아시는 분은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나는 어깨 넣어 팔자 돌리기를 잘 모른다 그러면은 아마 제가 이쪽 아니면 이쪽, 이게 좌우 반전을 해가지고 제가 어느 쪽에 비치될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쪽에다가 어깨 넣어 팔자 돌리기 강좌를 올려놓을게요. 이걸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어깨 넣어 팔자 돌리기는 자, 요런 식으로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정확히는 이 어깨 넣어 팔자 돌리기에다가 방향전환 3단계를 붙이는 거예요. 3단계를. 3단계는 아시죠? 여기서 회전하고 스킵 넘겨서 끌어오는 거 인데, 자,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그냥 이게 팔자 돌리기거든요. 팔자 돌리기. 저희 그냥 기본 3번, 4번. 기본 3번, 4번은 이거예요, 이거. 기본 3번, 4번은 그냥 딱 이겁니다. 그냥 기본 3번, 4번 딱 이거고, 얘들은 별로 안 빨라요. 안 빨라요. 더 빨리 할 수 있는 게 더 빨리. 더 빠른 기술, 더 빠른 스피드가 가능한 게 이제 어깨 넣어 팔자죠. 어깨 넣어 팔자. 그래서 이 어깨 넣어 팔자를 이용해서 제자리 회전을 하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하지만 조금 자신이 없지만 <laughs> 자, 어깨 넣어 팔자를 하면은 아시겠지만, 자, 이게 기본 형태예요. 기본 형태고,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제가 하는 방식은 잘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소리가 나죠? 힘들어. 소리가 나죠. 이 소리가 나는 거는 이 앞쪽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말은 회전을 자, 제가 이제 반대손으로 힘, 힘, 힘 이렇게 포인트를 줄게요. 그때 힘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반대쪽 손이. 그래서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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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손이 앞쪽으로 넘어올 때 팡, 팡, 팡. 여기서 힘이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서 힘이 발생하는 건데 <clears throat> 제가 어깨 넣어 팔자 돌리기 강조해도 아마 이 얘기를 했을 거예요. 뒤로 가는 게 아니고 앞으로 넘어왔을 때 힘, 힘, 힘을 줘라는 식으로 설명을 해드렸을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덧붙여서 제가 방향전환 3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뭐라 그랬냐면, 자, 3번을 해요. 4번을 해요. 그러다가 깜빡이 넣죠. 왼쪽 잡으세요. 오른쪽 잡으세요 할 때 세게, 세게 잡아요. 세게. 세게 잡으면은 그쪽으로 넘어가는 힘이 생겨요. 그쪽으로 넘어가는 힘이. 자, 3번 이 상태에서, 자, 3번 이 상태에서 왼쪽 잡아요. 잡으면 몸이 돕니다. 이렇게. 자, 그거랑 같은 원리인 거예요. 그건 같은 원리인데 어깨 넣어 팔자를 이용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힘, 다시 힘, 힘, 힘 하죠. 그러고 힘 하는 걸 이용해서 방향전환 3단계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방향전환 3단계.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아시겠다고 해주세요. <laughs> 모르실 것 같긴 한데, 자, 설명을 좀 더 추가하겠습니다. 어깨, 어깨, 어깨 넣어 팔자 하다가 힘, 힘, 힘. 이 힘이라고 얘기하는 이 팍팍 치는 힘 있죠? 이 팍팍 치는 힘을 원동력으로 회전을 하는 겁니다. 하나 더 설명드릴게요. 자, 이 동작이 제가 이제 이렇게 옆으로 서서 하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힘의 방향은 이쪽이에요. 이쪽. 이거 어떻게 설명드리지? 이거 설명 잘 들어야 되는데 이거 설명을 <clears throat> 자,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쌍절곤 영상을 찍을 때 이렇게 서 있죠. 이렇게 서 있는데 어깨 넣어 팔자를 할 때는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이거 이상할 수도 있거든요. 보는 사람에 따라서 뭐가 이상하냐면, 아니 왜 이렇게 안 하고, 그러니까 정면으로 안 하고 왜 측면으로 하느냐. 몸은 앞을 보고 있는데 왜 측면을 하지? 만약에 이렇게 돌리고 있을 거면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아마 여러분들 지적하지 않으실 것 같긴 한데, 제가 저 스스로한테 지적할 때가 있어요. 너 왜 이렇게 해? 손의 방향이랑 몸의 방향이랑 같아야지 뭔가 하기가 편할 텐데 그게 아니고 왜 몸은 정면을 보고 있는데 기술은 양옆으로 가고 있어? 그 이유는요, 저는 영상을 찍을 때 최대한 멋있어 보이는 방향으로 촬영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럴듯해 보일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근사하게 나올까를 계속 연구를 하는 거예요. 연구라기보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낸 결론이 뭐냐면은, 카메라가 정면에서 찍고 있죠? 정면 찍고 있으면은, 자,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이거랑 둘 중에 뭐가 더 근사해 보이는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사실상 뭐라 그래? 선으로 보이고, 선으로 보이고, 또 같은 동작을 할지라도 선으로 보여요. 선. 근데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펼쳐서 몸은 정면이지만 기술을 양쪽으로 펼치면은 똑같은 기술이 할지라도 기술이 면으로 보입니다. 면으로 보이죠. 이렇게 넓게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카메라에서 좀 더 그럴듯하게 보이기 위해서 면으로 하는 거예요. 면. 이거를 저한테 쌍절곤 수업 받는 분들 중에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마 복습을 안 해와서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저한테 쌍절곤을 많이 배우시는 분들도 대부분 이해를 못 해요. 뭘 이해를 못 하느냐? <clears throat> 방향 전환이라는 거는, 아니, 방향 전환뿐만 아니라 모든 기술이 다 내 시야랑 같이 움직여요. 기술들이. 제 시야랑, 내가 이쪽 보고 있으면 기술도 이쪽을 하고 있고, 내가 이쪽 보고 있으면 기술도 이걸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상식처럼 움직이는 건데, 방향 전환할 때 그게 특히 심하거든요. 방향 전환을 할 때 이쪽을 보고 있다. 이쪽을 보고 있으면은 그대로 쭉 와서 짠! 쭉 와서 짠! 이렇게 돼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지금 하고 있는 이거는, 제가 보여주고 있는 이거는 몸은 정면을 향하고 있는데 기술은 좌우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 노하우, 쌍잘 스타일, 쌍자리 하는 쌍절곤 스타일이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각설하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몸은 정면인데 기술은 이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면으로 보이게 하고 있죠. 면으로. 면으로, 보다 큰 면으로 보게 하고 있고, 이 상태에서 이제 방향전환, 제자리 회전을 하면은 이 상태에서 하나, 힘, 힘 할 때 힘 이런 식으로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원리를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말이 너무 많았는데 이걸 설명에 대한 자신이 없으니까 너무 말이 많아지네요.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기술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몸을 보고 있지만 실제로 회전은 이쪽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돌아요. 한 바퀴 도는 거니까 이렇게 도는 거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는데, 자, 힘을 줄 때 제 회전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하나, 힘, 힘 이렇게 줘요. 힘, 힘, 힘. 힘을 줄 때 힘을 저쪽으로 보내요. 그러면은 힘을 저쪽으로 보내면 몸이 이렇게 돌거든요. 몸이. 다시 이런 식으로 돌아요. 몸이. <clears throat> 아까 제가 설명드린 건 똑같아요. 3번 하다가 잡으면 잡는 방향 쪽으로 몸이 간다고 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 그걸 좀 더 세게 하는 겁니다. 어깨 넣어 팔자를 이용해서. 그래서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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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일단 기본 원리는 이거고, 그리고 회전을 할 때 어깨 넣어 팔자 하나, 둘 할 때 이렇게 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팔을 제가 동작을 할 때 힘을 저쪽으로 주는 거지 팔 자체가 절로 슉 날아가진 않아요. 그러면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팔을 이렇게 뻗었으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팔을 뻗지 않거든요. 그럼 팔을 힘의 방향은 절로 보내되 팔은 실제로 어떻게 하고 있냐? 팔은 허리 부근에 있습니다. 허리 부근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팔꿈치가 몸에 붙은 상태에서 멀리 나가지 않아요. 보다 빠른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이 팔이 멀리 나가면 그만큼 힘이 쭉 뻗어지니, 설명하기 어려운데 팔이 쭉 뻗어지면 회전이 좀 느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갈 때는 김연아 선수의 트리플 악셀 할 때처럼 팔이 몸쪽으로 붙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다시 하나, 아홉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어깨 넣어 팔자를 이용한 이제 제자리 회전, 방향전환인데 그냥 제자리 회전이라고 할게요. 어차피 360도로 도는 거니까. 어깨 넣어 팔자를 응용한 <clears throat> 어깨 넣어 팔자를 응용한 방향 제자리 회전법은 방향 전환 3단계랑 큰 차이가 있어요. 그 차이는 방향 전환 3단계는 기본기 3번을 쓰지만 어깨 넣어 팔자 제자리 회전법을 할 때는 어깨 넣어 팔자를 쓴다는 거예요. 어깨 넣어 팔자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순간적인 힘을 내기 되게 좋다는 거고요. 하나, 하나, 힘, 힘, 힘 이런 식으로 짠! 아시겠죠? 자, 애석하게도 이 기술도 마찬가지예요. 평면 영상만으로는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만 벗어나거나 조금만 원을 따라 움직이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저를 놓치기 때문에 그게 되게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저를 직접 이럴 때 항상 아쉬워요. 여러분들이 제 눈앞에 있었다면 정말 세상 그 누구보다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좀 약간 중구난방 두서없이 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강좌로 설명드리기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카메라가 정면 찍은 게 아니고 360도를 쫙 찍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러면은 상세한 설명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설비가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가장 좋은 방법은 저를 실제로 만나는 겁니다. 자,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세미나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자, 6월 달에는 제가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진행을 못했는데 7월 달에는 여전히 진행을 할 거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 7월 초구나. 매달 초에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세미나 공지를 올려놓는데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 제 강좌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